안녕하세요. 김상순티비입니다. China진풍경 백오십오 번째는 돈만 밝히는 중국의 열악한 학교 기숙사 편입니다. 중국의 신학기는 봄이 아니라 가을에 일 학기가 시작합니다. 올해 각 학교의 신입생들은 대부분 팔월 이십육일이 입학 예비 소집일이고 이십칠일 입학식을 한 뒤에 팔월 이십팔일부터 정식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 학기 첫 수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와는 다르죠. 그런데 중국의 대부분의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는 학생들이 기숙사 생활을 합니다. 물론 반드시 모든 학생들이 기숙사 생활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집이 학교와 가까워서 통학이 가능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집에서 다닐 수 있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학생의 경우 집이 아니더라도 학교 근처에서 방을 구해서 학교를 다닐 수도 있습니다. 사립의 경우에는 학교에서 학생들의 성적 관리 등을 위해 입학 조건에 기숙사 거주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사실상 학생들의 기숙사 입주비와 학생들의 생활용품 구매나 식당 식사비 등등 여러 가지 방면에서 수익을 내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거의 사립의 경우에는 강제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 계속 보시는 것처럼 공립학교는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사립학교의 경우에도 학생들이 사용하는 기숙사는 아주 열악한 환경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침대의 바닥은 그냥 널판지 한 장에 불과하고 여러 명이 함께 쓰는 기숙사 바닥과 방 안에 있는 공동 화장실은 보기에도 너무 지저분하여 여기가 학생들이 쓸 기숙사가 맞나 싶을 정도인데요. 이런 기숙사에서 생활하는데 한 학기에 내야 하는 비용은 어떤 사립학교의 경우는 무려 사만 위안, 약 칠백이십만 원에 이르기도 한다는데요. 어, 이런 정도의 환경에서 사만 위안, 약 칠백이십만 원이나 된다니 이건 정말 기가 막히죠. 예, 중국인들조차 열받는다고 항의하는 고발 영상을 지금 이렇게 올릴 정도로 학교의 횡포는 심한 편입니다. 매년 새학기가 시작되면 학교는 학교 앞에 한 문구점이나 교내의 문구점을 지정하여 반드시 학교에서 지정한 곳에서만 기숙사와 학교 생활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구매해야 합니다. 필요한 침구류라든지 개인 생활품 같은 경우에도 집에서 가져와도 반입이 금지되고 반드시 학교에서 지정한 곳에서 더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다시 사야만 합니다.
즉 학교에서 지정한 곳에서 산 물건만 학교와 기숙사에 가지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건데요. 뭐 왜 그럴까요? 뭐 이건 설명할 필요도 없이 대놓고 학부모들의 지갑을 공식적으로 털어먹겠다는 거죠. 집단 부패가 생활이 되어버린 공산당이 통치하는 중국에서는 전체 사회가 기회만 있으면 이렇게 남의 지갑을 강압적으로 털어내는 것이 이제는 관례이자 생활이 된 것입니다. 뭐 속이거나 훔치거나 털거나 이런 거죠. 사립학교는 학교에서 기숙사 거주 조건을 명기하기 때문에 그 학교에 가려면 반드시 교칙과 규칙에 따라야 하죠. 결국 어쩔 수 없이 기숙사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지갑은 자동으로 털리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보시는 영상은 주로 지방 도시들에 한한 것이고, 북경이나 상해 같은 대도시에서의 유명한 사립학교 같은 경우는 시설이 이거와는 좀 다르게 물론 깨끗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가죠. 그렇다면 공립은 어떨까요? 공립학교는 일단 반드시 기숙사에 들어가야 한다는 강제 규정은 당연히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일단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렇다면 일단 강제 규정은 없지만 그러나 대부분 들어가야 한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겠죠. 특히 초등학교부터 중학교까지 중국은 구 년을 의무 교육으로 하고 있고, 이 의무 교육 기간 동안 국가에서는 학생 일 인당 학교에 보조금이 지급되는데요. 그런데 만약 공립학교 기숙사에 학생들이 들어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그만큼 보조금이 중단됩니다. 그러니까 공립학교에서도 결국은 강제는 아니지만 반강제적으로 학생들을 기숙사에 잡아놓으려 하겠죠. 예, 그렇게 합니다. 그래야 지원금이 생기고, 지원금이 또 뭐 생겨야 거기서 뭔가 뜯어먹을 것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죠? 자, 학교의 교실이 열악하고 시설, 시설이 낙후된 이유는 이렇게 부패로 뜯어먹는 돈이 많기 때문이죠. 실제로 시설 투자에 쓸 돈도 그냥 학교 운영 당국자들이 자신들의 입속 챙기기와 자기들 지갑 채우기에 이용되기 때문에 학교 시설 정비가 제대로 될 리가 없고 기숙사의 환경이 이렇게 열악, 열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립도 그런데 공립은 더 하겠죠. 이렇다 보니 어떤 학교에서는 학부모들이 기숙사에서 들어가, 들어가서 이런 환경을 보지 못하도록 아예 학부모들의 기숙사 출입, 출입을 규칙이라고 하면서 막고 있습니다. 금지시키는 거죠. 정말 이렇게 어이없는 작태들이 자연스럽게 발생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중국의 현실입니다.
학부모들도 뭐 그래 그러려니 하고 별로 따지지도 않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냥 시키는 대로 필요한 곳에서 물건을 사서 결국은 학교가 요구하는 대로 지갑을 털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자신들의 권리가 무엇인지, 무엇을 확인하고 요구해야 하는지 아예 중국인들은 생각 자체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아예 뭐 생각 자체가 없기 때문이기도 하다, 이렇게 해도 어, 무방하겠습니다. 이렇게 중국인들은 오랜 시간 동안 세뇌를 당하면서 권리나 주권에 대해 생각하는 기능 자체가 아예 마비되었거나 아예 없어진 것 같습니다. 예. 자, 우리가 왜 우리의 주권을 항상 주장해야 하는지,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 권력 집단에게 어떤 대우를 받게 되는지, 이익 집단들에게 어떻게 이용당하는지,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영상으로도 충분히 간접 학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참 기가 막힌 현실을 아, 간접으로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삼아야겠습니다. 자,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 같으면 정말 택도 없는 영상을 오늘 보셨습니다. 오죽하면 중국인들조차도 이런 영상을 올리면서 사회 고발로 올리겠습니까? 예.
자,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댓글로 소통하시죠. 에스엔에스 공유, 예, 구독, 알림, 좋아요, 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